오랜만에 기분 좋게 나간 모임 자리, 혹은 명절날 만난 친척들 사이에서 갑자기 훅 하고 들어오는 무례한 말 때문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적 있으시죠? 어머, 너 주름 자글자글한 것 좀 봐. 세월은 못 속인다더니 관리 좀 안 하니? 자식 취직은 했어? 누구네 아들은 대기업 갔다던데 그 나이 먹도록 집도 안 넓히고 뭐 했어? 아기가 있든 없든 선을 넘는 그 한마디에 머릿속이 하얘집니다. 순간 울컥해서 화를 내자니 속 좁은 사람 취급받을 것 같고, 그렇다고 허허 웃어넘기자니 집에 돌아오는 길에 억울해서 잠이 안 옵니다. 아, 그때 그렇게 받아쳤어야 했는데 이불킥을 하며 후회해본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. 안녕하세요. 당신의 마음을 단단하게 지켜드리는 fiftyhyun 이야기 마실 채널입니다. 오늘은 나이 들수록 더 자주 마주치게 되는 무례한 사람들을 화내지 않고 말싸움하지 않고 아주 우아하게 제압하는 침묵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. 우리는 보통 무례한 말을 들으면 본능적으로 두 가지 반응 중 하나를 보입니다. 첫째는 공격입니다. 너 말을 왜 그따위로 해? 하고 같이 화를 내는 거죠. 하지만 이건 결국 진흙탕 싸움이 되고 내 품격만 떨어집니다. 둘째는 회피입니다. 당황해서 횡설수설 변명을 하거나 억지 웃음을 지으며 그 자리를 피합니다. 이건 상대방에게 나를 계속 무시해도 좋아라는 신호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. 특히 우리 5060 세대는 체면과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생각 때문에 불쾌해도 꾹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참는 건 미덕이 아닙니다. 내 마음을 병들게 하는 독입니다. 상대방은 당신이 당황하거나 화내기를 기대하고 그 말을 던졌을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당신이 즉각적으로 반응하면 상대방의 의도대로 말려드는 겁니다. 이제 우리는 그 판을 뒤집어야 합니다. 말이 아닌 침묵으로 말이죠. 제가 오늘 제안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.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딱 3초만 멈추세요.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당황한 기색도 없이 그저 상대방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세요. 마치 지금 내가 한 말을 내가 못 들은 게 아니다, 듣고 생각 중이다라는 눈빛으로요. 하나, 둘, 셋. 이 짧은 3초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침묵은 거울과 같습니다. 대화가 핑퐁처럼 오가야 하는데 당신이 침묵으로 그 흐름을 끊어버리면 상대방이 뱉은 무례한 말은 갈 곳을 잃고 다시 상대방에게 되돌아갑니다. 그 적막 속에서 상대방은 자신의 목소리가 얼마나 컸는지, 자신의 말이 얼마나 거칠고 무례했는지 스스로 듣게 됩니다. 어? 왜 대답을 안 하지? 내가 너무 심했나? 기분 나쁜가? 스스로 불안해지고 어색해지는 거죠. 당신이 화를 내지 않았는데도 상대방은 침묵의 압박감에 눌려 스스로 당황하게 됩니다. 3초간 침묵했다면 이제 마무리를 지을 차례입니다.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우아한 미소입니다. 정색하고 노려보는 건 싸우자는 뜻입니다. 우리는 싸우지 않고 이길 겁니다. 여유롭게 씩 웃어주세요. 마치 철없는 아이의 투정을 받아주는 어른처럼요.
그리고 이렇게 한마디 덧붙이시면 됩니다. 차분하고 낮은 톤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. 또는 아, 그렇군요. 그리고 화제를 딴 데로 돌려버리세요. 이것은 너의 무례한 말은 나에게 아무런 타격도 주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최고의 방어입니다. 상대방의 공격을 솜이불처럼 푹신하게 받아쳐서 무력화시키는 것이죠. 미소 띤 침묵은 상대를 비난하지 않으면서도 당신의 격조를 높여줍니다. 나는 너와 같은 수준으로 대화하지 않겠다는 무언의 선언인 셈입니다. 구체적인 상황을 볼까요? 외모 지적을 할 때 너 늙었다. 보톡스 좀 맞아야겠네. 3초 침묵 하나, 둘, 셋. 미소 띄우며 하, 제가 좀 자연스럽게 늙어가죠? 전 제 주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선 넘는 질문을 할 때 그 집 아파트는 얼마야? 자식 연봉은 얼마래? 3초 침묵 하나, 둘, 셋. 지시 바라보다가 또 글쎄요. 그게 왜 궁금하실까요? 밥이나 먹읍시다. 훈수 두고 가르치려들 때 그렇게 살면 안 돼. 내 말대로 해. 3초 침묵 하나, 둘, 셋. 고개 끄덕이며 또 걱정해 주셔서 고마워요. 제가 알아서 잘할게요. 핵심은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. 내 감정의 리모컨을 상대방에게 넘겨주지 마세요. 당신이 동요하지 않으면 상대방의 무례함은 허공에 흩어지는 먼지가 될 뿐입니다. 누군가 당신에게 쓰레기를 던졌다고 해서 그걸 받아서 주머니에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. 그냥 바닥에 떨어지게 두세요. 그리고 우아하게 지나가세요. 무례한 사람들은 사실 자존감이 낮거나 열등감이 있는 사람들입니다. 그들에게 화를 내는 건 내 에너지만 낭비하는 일입니다. 오늘 배운 침묵의 3초와 미소, 이 두 가지 무기만 있으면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도 품격을 잃지 않는 단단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나이 듦의 아름다움은 주름 없는 피부가 아니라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 여유로운 태도에서 나옵니다. 여러분은 최근에 누구에게 상처받으셨나요? 듣다 못다 한 말이 있다면 댓글로 털어놓으세요. 그리고 다음엔 꼭 3초간 침묵하고 웃어주겠다고 다짐해보세요. 당신의 우아하고 단단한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는 더 지혜로운 인간관계 처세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